이일 소방본부장께서 하시겠습니다. 배석은 이상민 제천소방서장과 김종.
소방관으로서 한 사람의 생명을 더 구할 수 있는 그런 막중한 임무를 두고 소명을 가지고 근무함에도 불구하고 이십구 명이라는 졸지에 많은 사, 사망자를 가져온 사고에 대해서 책임자로서 깊은 애도와 책임을 느낍니다. 근본 초기 진화 과정과 관련해 가지고 언론에서 초기 진화 부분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이 있다는 그런 지적을 주셨습니다. 아, 소방관으로서 현장에서 저희들이 했던 부분에 대해서 왜곡된 부분이 좀 있는지 그런 지적에 대해서 나름대로 저희들이 있는 그대로 여러분께 현장 초기 상황에 대해서 잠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저희들 최초의 신고 시간은 십오 시 오십삼 분이었습니다. 최초 신고 시간대는 인근에 있는 씨씨티비에 특별한 화재 상황은 포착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오 시 오십사 분, 일 분 후에 화재난 건물의 일 층 주차장 천정에서 불꽃이 떨어지는 장면이 포착됩니다. 그리고 소방차가 도착하기 전에 십오 시 오십칠 분에 이미 화재가 확대 추세로 확대되고 유독가스가 다량으로 분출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현장에 출동했을 때의 상황은 주차된 불법 주차 차량들로 인해서 굴절 사다리차 등 대형 소방차들은 화재 현장에 근접히 접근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저희 굴절 소방 사다리차 같은 경우는 현장 사다리, 사다리 배치를 위해서 현장 인근에 설치되어 배치 주차되어 있던 차량에 대해서 저희들이 유리창도 깨고 사이드 브레이크도 열고 강제적으로 해서, 어, 차량을 이동시킨 후에 저희들을 차를 구속시킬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기자분들께서 가장, 아, 문제시 의문을 주고 있는 부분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 층 부분에 있는 유리창을 좀 일찍 깼더라면은 그곳에서 많은 사망자가 발생됐기 때문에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더 구출할 수 있지 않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질의를 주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주차장에 십오 대의 차량이 일시에 화염이 붙어서 맹렬한 불길을 내뿜고 있었고, 주차장 옆 도로에서는 외부에 또 역시 소방 저기 자동차 한 대가 불을 뿜고 열여섯 대의 소방차에서 저기 자동차에서 화염이 치솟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주차장 인근에 부지 내입니다. 바로 인접한 곳에 이 톤의 엘피지 가스통이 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그 최성기의 화재 시 그 엘피지 가스가 열을 받으면은 폭발할 우려가 있다는 그런 판단하에서 현장의 지휘 책임자는 제일 먼저 엘피지 가스통의 인근에 있는 불타고 있는 차량들을 화재 진압을 지시하였고, 어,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최초에 아, 그 문제시되고 있는 이 층의 에, 유리창 파괴 부분은, 음, 실질적으로, 어, 할 수 있는 시간적으로도 이른 시간이었고 할 수 없는 시간이었고, 다음에 그 당시에 나타나는 분출되는 화염과 녹용으로 인해서 어, 사다리를 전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 어, 그 구조대원들은, 음, 실질적으로, 어, 그 사다리를 전개하고 추후에 그 유리창을 외부에서 타격해서 파괴하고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화재가 발생할 당시에 제천소방서의 일일구 구조대는 인근에 있는 다른 구조 출동으로 인해서 현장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이 화재 출동의 지령을 받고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음, 십육 시 십 분 이내, 약 십육 시 구 분경으로, 어, 저희들이 자세한 시간은 좀 오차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도착했고, 도착하자마자 구조대원들은 바로 정면 뒤쪽에 있는 삼 층과 사 층 사이에 요구자가 매달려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하고 바로 그 요구자 구조를 위하여 바닥에다가 매트리스 두 장을 깔고 그 부분을 다음에 거기서 떨어져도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다시 에어매트를 전개해서 여러분들 보도에서 보셨듯이 그 뛰어내리는 장면을 좀 늦게 도착한 구조대에서 그 작업을 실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구조대원은 지하 일 층에 있는 전기실 쪽을 가서 인명 탐색을 한 후에 이 층 유리창 쪽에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주민의, 불특정 주민의 이야기를 듣고 사다리를 가지고 이 층으로 전개를 해서 거기서 타개하고 안으로 진입합니다. 진입해서 그 안쪽에 들어가서 농연 속에서 인명 검색을 한 결과 약 두 구의 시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일 층으로 내려와서, 내려와서 이 사항을 지휘부에 보고하게 됩니다. 지휘부에서는 현장 지휘의, 현장 활동자의 보고에 의해 가지고, 어, 많은 대원들을 투입하기 위해서는 이 층에 있는 농연을 빼야 된다는 판단하에서 다시 구조대원을 투입해서 이 층에 있는 창들을 안에서 진입해서 이제 타개하는 그런 작업을 저희들이 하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들이 예, 어, 지금 보도되는 내용과 같이 현장에 도착해서, 어, 초창기에 이 층에 있는 유리창문을 파괴하지 않고 일 층 주차장에 있는 자동차들을 향해서 물만 뿌리고 있었다. 그를 경-, 그런 결, 결과로 해서 더 많은 인명피해가 났다는 그런 보도에 대해서, 아, 나름대로, 어, 작은 인원이, 인원이지만 저희들 차원에서는 일단 눈에 보이는, 어, 요구조자에 대해서 인명구조를 하고, 다음에 현장의 정보는 역시 현장에 도착하는 많은 정보들이 난무합니다. 이 정보인지 유언비어인지 이런 부분이 구분이 상당히 필요한데, 일단 그 정보에 의해 가지고 그 사다리를 진입할 시기에는 주차장에 있는 그 화세 높은 그런 차량에 대한 진압이 일당약이 됐기 때문에 사다리를 전개할 수 있었고 대원이 진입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이런 초기 상황의 특수성이 있었기 때문에, 에, 저희들이 신속하게 언론에서 보도되는 것처럼, 아, 일부러라든가, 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그 파괴를 늦게 했다든가 또는 그렇지 않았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정리해서, 어, 요약을 다시 드리면은, 어, 초창기에 갔을 때 화세가 상당히 거세였기 때문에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사다리를 펼칠 수 있는 현장 상황이 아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는 지하 그 주-, 주차장의 십오 대의 차량과 외부의 한 대의 차량이 최성기에 화재 상태이기 때문에 바로 인근에 붙어있는 이 톤의 엘피지 가스통 폭파 방지를 위해서 화재 진압에 우선적으로 할 수밖에 없었다는 부분이고, 다음에 이 층이라든가 삼 층, 사 층의 인명구조를 위해서는 일 층에 있는 화재 요인부터 우선적으로 진압하면서 진입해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 진입 쪽 부근에 있는 차량들을 진압하고 나서 저희들이 원활한 진입이 이루어질 수 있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화재 초기 상황에 대한 브리핑을 제가 마치고
어, 질문과 답, 질문하실 분이 있으면 소속을 말씀해 주시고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셨는데요. 엘피지통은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굴러 있는 걸 발견하고 이런 부분이 아니고 현장에 가면은 약 이 톤 정도이기 때문에 바로 사람 키보다 더 큽니다. 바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발견한 것이 아니고 평상시에 지나가는 모든 사람도 볼 수 있고 현장에 도착했을 때 불타는 화염 바로 인근에서 위치했다는 것은 일반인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이 되겠고요. 근데 언론 쪽에서 보면은 일부 고장났다, 망가졌다 이런 부분이 나오는데, 아, 모든 게 정상적으로 작동했는데 문제는 이제 일반인들이 보시게 되면은 저희들 차는 일반 차량과 달리 정차하면은 바로 어, 작동되는 것이 아니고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옆에 균형을 잡아주는 아우트리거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게 자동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균형이 자동적으로 맞지 않으면은 사다리가 전개되지 않습니다. 이게 정, 만일 균형이 맞지 않으면 사다리가 전개되면은 이 차가 전복이 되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그 부분이 이제 저희들이 안 맞아가지고 좌우로 빼가지고 앞바퀴의 균형을 맞추고 그래서 전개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주위에서 볼 때는 소방차가 아, 망가졌다라거나 또는 뭐 조작이 미숙했다라거나 이런 부분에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굴절차랑 고가차 둘 다 출동한 것은 맞나요?
네, 어, 굴절차는, 음, 여러분들 보시기에 전면 앞쪽에서, 어, 육 층, 칠 층의 외벽에 매달려 있던, 어, 시민들을 구조한 게 굴절차고, 다음에 고가차는 뒤편에서 쭉 펴가지고, 어, 했는데 그 당시에 건물 뒤쪽에서 바람이 불어하고 바스켓 안에 사람이 저희들 탔습니다. 시야가 불편해가지고, 어, 했던 상황에서 지금 나오는 이사층 차량이 바람이 방향은 저쪽에서 저기 그 붐대를 전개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저희들한테는 상당히 고맙죠. 세 분을 인명구조한 사항이 있습니다.
어, 그 부분은 저기 브리핑의 주제하고 조금 사항이 좀 다른데요. 어, 지금 초기 대응 부분하고 화재가 확산되고 그다음에 인명이 대피 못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산이라든가 대피 못하던 시설의 작동이라는 부분은 오늘 같이 정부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를 별도 부서에서 전문가들이 감식한 결과를 발표할 겁니다. 저는 지금 저 초기 대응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항에 대해 가지고 준비해 가지고 나왔습니다. 예. 말씀 똑같은 부분이 되는데요. 지금 소방시설 작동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피난구, 방화구의 이런 부분에서 어, 저도 현장은 들어가 봤습니다만은 어, 나름대로 어, 그 현장에서 사우나 시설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정리되어 있는 내부는 아니지만은 그런 것들이 작동 여부 내지는 이것이 얼마나 화재 확산이라든가 인명대피 방해에 영향을 끼쳤는지에 대해서는 역시 각 유관기관들이 같이 조사를 하고 오늘 했습니다. 조만간 발표될 걸로 봅니다. 네. 이 부분도 현장 대응하고 좀 다른 부분입니다. 진짜 답변할 아니다. 지금 뭐 나름대로 어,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 있지만은 오늘 주제는 요걸로 하고 필요한 부분은 인터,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음, 저희 조사가 아니고 수사 차원으로 접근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 되겠지만은 어, 검, 어, 검경찰에서 수사 차원으로 해갖고 조사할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는 것은 좀 적절치 않다고 봅니다. 예, 먼저 하겠습니다.
네, 티비조선 이우진입니다. 그 사다리차 두 대가 현장에 접근해서 굴절 사다리하고 고가 사다리가 어, 투입됐다고 했는데 굴절 사다리, 고가 사다리가 투입된 정확한 시간, 그 두 대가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혹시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일단 저희들이 이 초창기에 그 들어간 어, 굴절 사다리는 바로 저희들이 출동을 했는데, 에, 그 상황, 지금 여러분들이 보는 현장 상황은 그 앞에 주차되어 있는 모든 차들을 어, 다 제거한 후에 본 거고, 처음에는 그쪽에 양옆에 차들이 다 주차되어 있어갖고 저희들이 이 레카차 정확히 말하면 여섯, 일곱 대가 불러가지고 저희들이 그 다 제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 저희들이 도저히 이 안 돼서 마지막 그, 어, 굴절차는 뒤로 빼서 사백 미터 돌아서 앞쪽으로 진입해서 육 층에 있는 요구자를 했고요. 다음에 이제, 음, 사십오 미터 고가차는, 어, 동일한, 음, 중앙센터에서 출동한 것이 아니고 거기서 좀 두 배 거리에 있는 쪽에서 출동하다 보니까 좀 거리는 시간, 거리 때문에 시간 도착하는 시간의 차이가 있는 것은 거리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 있었다. 그렇게.
고가 사다리차 소속이 어디고 어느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는데도 출동하는 거예요. 출동 시간하고.
어, 음. 그 부분은 제가 바로 지금 나오는데 좀, 음, 어, 소속은 두, 두 개 다 이제 제천 소방서 소속입니다.
그러니까 어디 뭐 어느 센터라든지 정확히.
예, 제천 소방서 관할인데, 에, 굴절 소방차는, 어, 중앙구조, 중앙센터에서 배치되어 있고, 고가 사, 고가 사다리차는 화산 일일구 안전센터. 거리는 대략? 거리는 대략 칠, 팔 킬로미터 정도. 예.
복, 복 하산 일일구 안전센터가 칠, 팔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예, 그 정도.
어디 기준으로 칠, 팔 킬로미터라는 거예요?
화재 현장
중앙센터는 어디야?
그 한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세한 거는 그 한번 그 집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재어가지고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관련된 사항은 그 끝난
화재난 부분이 고층 건물이다 할 때는 인근에 있는 고가 굴철차를 저희들이 출동을 시킵니다. 이런 것을 이 차 출동, 삼 차 출동이라는데 거기는 이 차 출동이 됐습니다.
그럼 지금 확인되는지 모르겠지만 그 일 차 출동과 이 차 출동의 차이, 그러니까 몇 분 정도 소요가 됐는지.
예, 그거 확인해 갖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그거 확인 좀.
오마이뉴스 신선희 기자입니다. 이 엘피지 저장 탱크요. 이 연소 저지 과정하고 이건 시간이 얼마나 걸렸나요? 이 실시를 하셨.
어, 시간은 일단은 저지 과정은, 어, 엘피지 통은, 어, 엘피지 통에 불이 나는 것이 아니고 엘피지 통 인근에 화재가 센 그거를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복사열이라든가 물론 직접, 어, 열에 의해 가지고, 어, 폭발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복사열에 의해서 폭발하는데 그 복사열을 줄이기 위해서 저희들이 그거를 잡습니다. 그래서 어느 선까지 저희들이 잡았다라고 이렇게 온도를 재지 않기 때문에, 그런데 대, 저희들은 그, 어, 소방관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렇게 불길이 죽는 거 보면 이 정도는, 어, 나름대로 엘피지 폭발하지 않겠다 이런 걸 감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시간. 시간은, 음,
불길이 거의 사그라들 때까지.
그렇지. 아, 글쎄, 카운팅 하는데 일반적으로, 어, 그, 그 불길이 일 층에 불길이 사그러질 때까지인데 한 이십, 삼십 분은 걸렸을 것 같습니다.
한 분, 한 분만 더 받겠습니다.
이상은, 네.
그 여러 가지 초기 한국일보 송영호라고 합니다. 여러 가지 초기 조치한 후에 처음으로 외부에서 창문 깬 시각이 몇 시 몇 분인지 알고 싶고, 또 그 일부 언론에서 깬 게 늦어진 이유 중 하나가 백드래프트에 대한 걱정도 있다고 하는데 이게 맞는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음.
아, 일단은 그 저희들이 그 창문을 타개한 아, 시간은 음, 어, 지금 저희들이 그 여러 가지 이 저기 자료를 해갖고 지금 추론을 해보면은 아, 십육 시 삼십팔 분 내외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고, 다음에 깼을 때 백드래프트 부분은 맞습니다. 맞지만은 그것 때문에 그 당시에 초창기에 한 건 아닙니다. 가능성은 있습니다. 지금, 어, 불완전 연소된 연기가 체내, 체내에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외부의 신선한 산소가 유입되면은 급속한 연소가 일어나고 경우에 따라서는 폭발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상태에서 백드래프트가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그거를 판단해갖고 안 깨인 것이 아니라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초기 상황이 접착식 사다리를 전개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정도로 화재가 셌다는 부분하고, 일단은 저희들이 소-, 다 같이 소방관으로 보이지만은 구조대원, 진압대원, 구급대원 여러 가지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걸 파괴하는 것은 아, 구조대원들이 하는데 오자마자 뒤쪽 삼, 사 층에 매달려 있던, 아, 인명을 에어매트로 구조하는 작업이 있어가지고 일, 음, 나, 나름대로 좀 이렇게 아, 불가피하게 바로, 어, 어, 활동에 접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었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일단 여기까지 브리핑 하는 걸로 하고요. 그 브리핑 끝낸 다음에 그 더 그 질문 사항 좀 더 받는 걸로 하겠습니다.
으로, 어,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끝나고, 끝나고 예, 해주세요.
는지에 대한 것들을 기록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거 관련된 자료는 그 정리가 바로 되는 대로 그 제출토록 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자,
실시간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쳐요. 경례. 네.